안녕! <laughs> 깜짝이야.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하태봉입니다. 잘 지내셨죠? 잘 있었어? <laughs> 이거 누가 비슷하게 하던데. 아, 오늘은 또, 또 삼겹살입니다. 왜냐면 이제 야채가 많이 남아서, 야채가 많이 남아서 삼겹살이랑 뭐 이것저것 뭐 안 보여줘도 되죠? 뭐 다 있어요. 오늘은 좀 주제 충실하려고. 뭐 맨날 잘 먹, 잘 먹는 거 뭐 자랑을 하고, 자랑할 마음은 제가 별로 있어요. 별로 있어요. 한잔합시다. 고생한 여러분들 위해서. 좀 닝닝하네. 카스가 또 맛있어졌네. 오늘의 주제는 아주 중요한 거예요. 잘 들어보세요. 오늘의 주제는 배달대행 꿀빨이들을 저격할 수 없는 이유. 캬, 좋다, 그죠? 꿀빨이들을 저격하고 자를 수 없는 이유. 짠짠! 음악도 나오고 막 맛있게 딱 글자 띄워주고 하세요, 좀. 냅둬요. 나중에 하실 겁니다. 나중에 저도 돈 들여서요. 크, 멋지게 뭐 수익금이 많이 나와야 여러분들한테 기부도 하고 그러죠. 기부까지는 아니고 구독자님들한테 정말 댓글 잘 다신 분들한테 제가 선물을 막 드리고 싶어. 음. 음. 자, 꿀빨이들을 자를 수 없는 첫째 이유? 첫째도 얘기했잖아. 근태가 정확하다 이거야. 눈이 오나 비가 오나 태풍이 오나 항상 그 시간에 있어요. 항상 열한 시면 열한 시, 아홉 시에서 아홉 시. 응? 요즘 제가 그러잖아요. 근태가 좋아요. 응? 그러니까 근태가 일단 회사에서도 근태가 좋아야 하잖아요. 회사는 당연히 근태가 좋지. 응? 하루 막 오십 개, 육십 개, 팔십 개 타고 다음날 안 나오면 어떻게 하는 거야? 어? 굴전이네? <laughs> 처음에 찍은 게 그냥 굴이었어. <laughs> 음. 야, 맛있다. 야, 굴이 잔뜩 들었네. 음. <laughs> 근태가 좋다. 둘째, 손가락. 손가락이 엄청 빨라요. 에?
그래서 바쁠 때 이미 다 잡아놓은, 벌써 게임 끝났어. 여섯, 일곱 개 벌써 코스 다 짜놨어 벌써. 그러니까 머리도 되게 좋은 거예요. 이게 손이 빠르고 머리도 좋고. 타짜들의 세계죠. 근데 또 웃긴 건 뭐냐면 좀 한가할 때 뭐야 꿀빨이 이름 대가지고 뭐 너 오다 펴봐 너 뭐 잡았어 이러면 갑자기 너 청단이지 씨 딱 이렇게 손목, 손목제비, 손목제비를 딱 끌어오잖아. 어? 분명히 일 킬로미터 내에서 분명히 잡은 걸로 알았는데 너 청단이지? 너, 어, 사쿠라네. 이게 뭐냐, 영화잖아 이거. 너, 너 일 킬로미터만 그만 잡아 좀 진짜 꿀빨이야. 이렇게 딱 잡아서 현장 검증하려고 했는데 기가 막히게 일이 없을 때는 먼 데를 다 잡아놓고 있는 거야 또. 그건 뭐냐? 사실은 뭐 냉정하게 얘기하자면 꿀빨이든 멀티였어요. 멀티. 원래 사실은 하루 종일 똥을 빨든 뭐 가까운 데를 빨든 엄청나게 잘합니다. 솔직히 일을. 그래서 우리가 그들에게 뭐라고 할 수가 없어요. 정말 타짜들의 세계 선수예요 선수. 봐요. 근태 좋지 벌써. 손가락 빠르지. 코스 잘 짜지. 이거 어떻게 이길 거야? 가장 중요한 세 가지. 세 번째, 이들은 무단 결근을 하지 않습니다. 항상 지략적으로 쉬기 전날 꼭 얘기해요. 사장님 저 너무 너무 피곤해서 다음 달 이, 삼, 사 쉴게요. 다음 주 삼, 사 일 쉴게요. 이런 식으로 먼저 얘기를 해놔. 그러면 취사장은 뭐 안심을 한다 이거야. 물론 불만은 있어도 내가 뛰면 되니까. 항상 근태랑 똑같네요. 이 패턴이 똑같은 그, 그것이 팔십 퍼센트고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는 이제 코스 짜는 거. 근데 그 꿀빨이 때문에 불만이 많은 그런 논팽이들 있죠. 논팽이. <laughs> 논팽이들 하자. 뭐 그 때대고, 때대보면 한두 번 나와서 하는 그런 기사들이 꼭 꿀빨이한테 막 쌍욕을 해요. 이십 대들이 막. 어, 저, 저 개, 저, 아우, 나오지 말라고. 그러면 사장이 누구 편을 드느냐? 하루에 팔십 개 타는 사람을 편을 들어요. 왜? 콜비 주잖아. 삼, 사, 십이. 콜비. 콜비 이만 오천, 삼만 원을 주는 사람한테 뭐라고 해요? 못 잘라요. 이기는 방법은? 이기는 방법은 나도, 나도 좀 정신 차리고 열두 시간 근무하자 이거예요. 괜히 또 배달대행 하기 싫어서 쿠팡에 배민 가 있지 마시고 삼양로 이십구 번지 원바이크 바로고 기름점 성북점 오세요. 삼양로 이십구 번지. 제가 케어해 드릴게요. 예. 일이 넘쳐요 그냥 아주 그냥.
예? 자, 데이트 좀 할게요. 저 여자친구랑 좀 한잔하고. 아셨죠? 두서없이 오늘도 안녕히 계세요. <laughs> 돈 많이 버세요.